노래인가 어떤 노래 들어볼까요?
어, 이 곡은 약간 발라드 풍인데요.
발라드. 예.
금지된 사랑이라는 곡이에요.
좋죠,
오,
네, 네.
발라드.
금지된
예.
이 노래는 그냥 느낌이 약간 드라마 오에스티 같은
사랑.
음,
느낌의
음.
영화 제목 같기도 하네. 예.
네, 그래서 이 노래는 조금 제가 부를 때 조금 더 애절한 감이 더 드는 네, 곡이에요.
좋습니다. 아, 송가인표 애절함이 묻어나는 노래 들어보겠습니다. 금지된 사랑. 최지은 씨 뭐 생각나는 거 있어요? 금지된 사랑 들을 준비하면서?
금지된 사랑.
예.
뭐가 있을까요? 한번 노래 들으면서 한번 들어볼게요.
좋아요.
예.
금지된 사랑을 알면서 늪에 빠진 여자예요. 너무나 달콤해 두려운 줄 몰랐죠. 그댈 사랑한 것도 죄가 되나요? 사랑이 죄라면 아픈 걸 얼마든지 받을게요. 아프고 아려도 멈출 수가 없어요. 그댈 가슴이 멈춰 품고 있네요. 그리움에 날개를 펴서 품고 살았죠. 무거워 날아갈 수 없었어요. 사랑이란 다 그런 거죠. 늘 아픈 거죠. 보고 싶어요, 보고 싶어요 내 사랑. 고운 정 미운 정 다 들여놓고 간 사랑. 고운 정 미운 정 가슴에 남겨진 사랑. 고운 정 미운 정 되돌아갈 수 없나요? 사랑해요, 미안해요, 책임지세요. 세월 가면 사람도 가고 변해 가지만 추억은 항상 눈물 속에 있죠. 나뭇잎은 왜 떨어지고 또 흙이 될까? 나를 닮았나 내가 닮았나 내 사랑. 고운정 미운정 다 들여놓고 간 사랑. 고운정 미운정 가슴에 남겨진 사랑. 고운정 미운정 되돌아갈 수 없나요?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. 고운정 미운정 한편의 여백도 없이 고운정 미운정 가슴에 남겨진 사랑. 아련한 그리움 되돌아갈 수 없나요? 사랑해요 미안해요 책임지세요. 내 인생에 화려했던 어느 멋진 날.
네, 송가인의 금지된 사랑 들었습니다.
아. 예.
아까는 국악풍도 들었고 지금 들은 노래는 이제 금지된 사랑은 이제 발라드풍까지. 자, 올 한 해 빌보드 핫백에 반드시 올라올 거라고 보고 고운정 미운정 이 부분이 후렴구 아니에요?
<laughs>
예.
네.
아니 어떠세요? 송가인 씨는 이 늪에 빠진 여자처럼 허우적 허우적 대고 싶거나 이러진 않아요?
네.
어때요?
아.
금지된 사랑에 나오는 이 여자처럼.
진짜 그런 삶은 살고 싶지 않아요.
<laughs>
너무 <laughs> 너무 조금 아 팔자가 센 느낌? <laughs>
어, 그렇구나.
아니 최지은 씨, 이렇게 살고 싶은 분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?
예?
그러지 말라고 이 노래를 지금 금지된 사랑을 만든 거잖아요.
아, 그런가요?
그나저나 그러면 최지은 씨는 고운정 미운정 다 들여놓고 간 사랑.
예. 아, 여기 근데 가사가 이제 되돌아갈 수 없나요? 이게 나.